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제가 사실 요즘 제5인격 돌아가는 판을 보면은 용병이 딱히 건축가네. 아, 피곤한데. 건축가는 타자기가 안 돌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아무튼 요새 게임 돌아가는 걸 보면은 용병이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잘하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그분들이 다른 캐릭터를 해주시면은 게임이 더 빨리 끝나요. 진짜로. 그래서 요새 저도 용병을 잘 안 하는데 우리 아멘들이 너무 많은 요청을 해 주시니까 이번 영상은 용병입니다. 그런데 그냥 하면 재미없죠. 제가 용병 스킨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푸른매부터 시작해서 감염, 기생, 지금 날다람쥐, 파라오, 그리고 파란 상어, 까만 상어, 기타 등등 패션쇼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케이. 자, 제가 또 국제맹인보호협회 협회장직을 맡고 있지 않겠습니까? 맹인은 바로바로 케어해줘야죠. 맹인은 지켜줘야 된다. 왜라고 묻지 마시고 맹인을 직접 해보세요. 그러면 돼. 오케이. 이 건축가에게서 구출하러 가실 때는 빨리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벽 세워놓고 구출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빨리 가는 게 최대한 좋습니다. 벽 세우기 전에. 지금 방해하죠? 웃기고 있네. 까불지 마라 엄마. 어? 그리고 포워드는 그냥 놔둡니다. 알아서 살아나가야지. 어? 건축가 벽 세우죠? 한 대 맞았고요. 이거는 피했고, 이것도 피했고, 이거는 맞았다. 내가 정말 보호대 안 쓰고 나가려고 했는데 이런 건방진 건축가 건건 더블건 건이 두 개라서 더블 건 빵이야 빵이야 더블 건 빵이야 빵이야. 자, 맹인씨 문 다 열었습니까? 오케이. 일단 나가고요. 관전할게요. 자, 포워드 나갔고요. 오케이. 지금 요세비가 기계공이 당연히 병원 건물 안으로 도망가서 기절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죠. 우리 똑똑한 기계공 C는 맵 구석으로 갔습니다. 제가 치료해 줄게요. 조향사 C가 사진세계에서 잡혔는데 제가 갈게요. 용병은 수리 속도가 너무 느리니까 이렇게라도 바쁘게 움직여줘야 돼요. 팀에 도움이 돼야지.
그리고 방금 보호대를 쓴 거는 아끼다가 구출 늦어지느니 하나 쓰는 게 좋아요. 5개나 있잖아. 조향사 향수 썼죠. 오케이, 이러면 보람이 있지. 좋습니다. 상어 조스. <laughs> 드디어 우리 마술사 C가 잡혔는데 지명수배. 그래도 제가 갈게요. 나는 구출맨이잖아. 이런 거라도 해야지. 수리 속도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내가 가줍니다. 나 자신의 생존보다는 팀에 도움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파고 들고요. 어차피 보호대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뭐하냐? 들어갑니다. 자, 손이 많이 가는 우리 마술사 씨를 안전하게 절반 되기 전에 구출해 주려면은 지금이죠. 오케이. 한 대 맞아주고요. 됐죠? 그리고 이제 사진 속 마술사도 구출을 해줘야 되는데 요세비가 지키고 서 있죠. 저도 지금 한 대 맞으면 기절이기 때문에 저는 요새 그래요. 1 구출해주고 1 기절하는 용병 싫어. 용병이면 좀 버티고 서 있어 줘야죠. 지금도 제가 요세비를 붙잡고 있으니까 마술사 멀리 가서 기절할 수 있고요. 다른 팀원들은 타자기 만질 수 있죠. 지금 하나 남았네. 오케이. 지금도 요세비가 딴 데를 못 가고 있죠. 어? 마술사 기절하고 터뜨리면은 해독 진도가 다시 줄어드니까 지금 터뜨린 것 같긴 한데 일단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저도 보호대 3개 있으니까 탈출해야죠. 요세비도 출구 쪽으로 가고요. 저는 일단 마술사 쪽으로 갑니다. 기공이 문까지 다 열어놨고요. 조향사, 마술사 다 왔죠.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빠맨. 와우. 어? 흑백이 우산 바로 나가주고요. 하필 우산을 던져도 여기로 던졌어. 딴 데 가세요. 용병입니다. 오케이. 자, 보호대 켜주고요. 지금 들어가주고 여기서 피하고요. 오케이. 여기 아니고 구하는 척. 오케이. 그리고 한 대 맞아줘야죠. 여기까지. 이 이상은 사치야. 1구출 1기절 안 돼. 어? 조커 왔습니다. 그래도 아직 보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선지자가 문을 열 수 있도록 제가 나무집 쪽으로 빠질게요. 오케이. 팔레트 내려주고요.
여기서 이제 관건은 조커가 창틀 막는 인격을 찍고 왔느냐 안 찍고 왔느냐 이건데, 찍고 왔으면 여기를 그냥 돌고요. 안 찍고 왔으면 탈출합니다. 빠져요. 빠집니다. 오케이. 자, 봐봐. 지금 조커는 제가 나무집 주변을 돈다고 생각할 거예요. 저거 봐. 아직 나무집. <laughs> 이런 냉정한 조커. 아, 간다. 안녕. 이렇게 무승부 가져갑니다. 아빠맨. 와우. 어? 헤이 미치코. 대기맨이나 하세요. 어딜 넘봐 까불지 마라. 자, 타자기 준비가 다 됐고요. 지금이다. 오케이. 문을 열러 갑시다. 이야 이야 문을 열러 갈 거야. 이야 이야. 드디어 용병이 나설 차례가 왔습니다. 빠맨 타임이다. 나의 턴이다. 보호대 써서 최대한 빨리 가줄게요. 지금 기계공이 날아가면은 무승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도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빠밤스 세이브! 자, 이렇게 되면은 미치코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향사도 구출을 받을 수 있죠. 저는 일단 문을 엽니다. 오케이. 지금 기계공도 뒤에 있고요. 로버트 꺼냈죠. 바로 앞으로 올 때까지는 제가 열게요. 최대한 문을 빨리 열어야 되기 때문에. 자, 교대하고요. 지금 저 로버트 얼굴, 내가 지금 저게 미치코. 여기서 기계공이 잡히면 바로 날아가기 때문에 변수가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잡히는 게 낫습니다. 지금 로버트까지 잡혔기 때문에 위치가 노출되죠. 도망가지 마. 그냥 여기서 제가 잡혀요. 이러고 도망가지 말고 문 열어. 이렇게 해줘야지 미치코도 저를 잡을 수밖에 없고 방금 구출받은 조향사나 기계공이나 반대편 출구로 나갈 수가 있죠. 자, 보세요. 아직 오케이. 끝났습니다. 미치코 타자기 하나 남았으니까 제가 잠깐 데리고 있을게요. 일단은 여기서 날아오라고 놔두고 이거나 먹어라. 누구 마음대로 날아오래. 어? 허락 받고 날아와. 그리고 잠깐 대기할게요. 미치코가 지금 생각에 빠졌죠?
끝났습니다. 타자기 만질게요. 응? 그냥 만져요. 타자기를 준비시켜 놓겠습니다. 미치코 전투력 측정은 이미 끝이 났기 때문에. 이거 부숴. 부숴. 오케이. 다음 팔레트로 가고요. 이것도 부숴. 안 부숴? 부수라고 할 때 부숴. 그게 다 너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충고인데 부수라고 할 때 부숴야지. 도대체 언제 부술 거야? 이거 봐. 안 부수면 내가 넘어가지롱. 자, 이렇게 되면은 샤머니 구출 받았고요. 미치코는 시간 낭비만 했고 보호대는 하나 날려먹었고 괜찮습니다. 타작이 터질 거기 때문에. 자, 오케이. 자, 문은 다 열어놨고요. 이제 샤머니만 오면 되는데 저건가? 샤머니. 오케이. 용병의 특권이죠. 케어 서비스, 보디가드, 뭐 그런 느낌? 응? 아니, 때리기는 의사를 한 대 때려놓고 왜 여기로 와? 의사 놓쳤나? 6시가 아니라 9시를 찍은 의사인가? 뭐 일단 오케이. 덕분에 뼈다구매니가 시간 낭비를 초반에 엄청나게 했죠. 의사도 못 잡고 괜히 이쪽으로 왔다가 시간 낭비하고. 일단 오케이. 응? 뼈다구매니 자리 비우죠? 아마 로버트 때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거저먹는 구출. 감사합니다. 한눈 팔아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한 대를 대신 맞아주면 좋은데 동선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아니 그거 때리지 말고 나를 때리시라고요. 에헤이, 이거 완전 헛방맹이네. 나를 때리라고, 나를. 어쩔 수 없었고요. 빠집니다. 자, 지금 조향사 C가 구출하러 가는데 기계공 C가 여기서 또 잡히면은 게임 터집니다. 기계공 C를 지켜줘야 돼. 일단은 창틀 앞에서 대기. 넘어왔고요. 넘어왔고요. 이제 내가 넘어가고요. 여기서 다시 넘어가주면 좋은데 뼈다구매니가 빨랐고요. 자, 그래도 끝까지 기계공 C를 도망갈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지금 조향사 C 기절. 오케이, 여기 있죠? 여기서 길 막어. 오케이, 내려. 빠집니다. 자, 기계공 C는 안전하게 도망을 갔고요. 솔랭도 이렇게 해줘야 돼. 생존자 한 명 날아가면은 게임 터집니다. 생존자 3명 있으면 이기기 힘들지. 근데 4명 있으면 이기기 쉽지. 이게 무슨 설명이 필요해, 이게. 어? 뼈다구맨 그냥 터뜨릴게요. 지금 저한테 붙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터뜨렸습니다. 저는 보호대가 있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이쪽 출구에는 저 혼자고 반대편 출구에 팀원 셋이 있다는 소리죠. 뼈다구맨 괜찮습니다. 보호대 3개 있잖아. 안전하게 충분히 시간 끌 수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보호대를 조금 아껴서 반대편 출구까지 갈까요? 아니면 그냥 안전하게 여기서 내가 시간을 끌어줄까? 고민하는 사이에 보호대를 다 써버렸습니다. 오케이. 뭐 이러거나 문 열렸네. 뭐 어쨌든 이기면 장땡인데 한번 가볼게요. 그런데 한방퍽 뼈다구맨이가 옆집 댕댕이는 아니라서 직진하면 안 돼. 최대한 피하면서 거리를 좁혀줘야 되는데 돌아서 오네. 여기서 파고 들어서 맞아야 돼. 장풍만 맞으면은 바로 평타 맞고 기절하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순간이동이 남아있죠. 이거 봐. 뒤로 잠깐 빠질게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죠. 자, 다시 들어가죠. 엇갈렸다. 그런데 이제 기절이야. 아, 이거 보호대 하나만 아낄 걸 내가 진짜, 좋은 그림 나올 뻔했는데 아깝다. 뭐 어쩔 수 없고요. 이기면 장땡이죠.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빠맨, 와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빠밤스.